자, 이번 주에도 상가 그리고 오피스텔 재건축에 대해서 질문들 많이 주셨어요. 수시로 질문 주시고 그리고 신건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질문 주시는데 여기에서 더 깊이 들어갈 부분은 사실은 대면이나 미팅을 통해서 또는 자문을 통해서 제가 드릴 것이지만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 내용을 몇 가지 추렸습니다. 여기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런 질문들을 주셨는데요. 재건축위원회가 동의서를 받으려고 하는데 그 비율은 얼마인가요? 이것은 이 관련된 법을 아셔야 돼요. 이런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아니라 집합건물법, 즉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약칭으로 집합건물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런 집합건물법 제47조에는 이 비율이 나와 있어요. 그 비율이 뭐냐면 전체 구분 소유자의 80% 그리고 전체 지분의 80%가 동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분은 대지지분이 아니에요. 전용면적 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그 비율은 얼마이냐? 거래수의 80%, 전체 지분의 80% 이상이 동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재건축 추진위원회 이후 재건축조합을 설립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자, 이 주신 질문이 제가 이걸 왜 굳이 말씀드리냐 하면 아마 이 질문이 마치 아파트 재건축 같은 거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은 아파트 재건축하고 달라요. 아파트 재건축 또는 주택 재건축, 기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약칭 도시정비법이잖아요. 이런 도시정비법에 따르는 그러한 절차가 아닙니다. 따라서 아파트나 주택처럼 추진위원회를 만드시고 다시 재건축 조합을 만드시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바로 재건축 조합이나 재건축위원회 이런 것들을 만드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세한 건 자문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현재 상가자치관리위원회가 건물을 관리하고 있는데요. 이 관리위원회에서 재건축 사업을 추진해도 되는 것인가요? 이런 질문들을 또 주셨습니다. 제가 여기 대해서는 몇 차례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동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상가자치관리위원회라고 하는 관리주체가 사업을 추진하는 것도 가능은 해요. 하지만 바람직하지 않다. 별도의 기구를 만드시는 것이 좋겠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링크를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오랫동안 방치된 호실이 많아서 일부 소유자는 행방불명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사업이 진행될 수 있나요?
자, 이런 질문 주셨는데요. 결론은 당연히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공시송달로 해가지고 매도 청구 소송을 통해 가지고 소유권을 받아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 진행은 가능합니다. 자, 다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건축 동의서 징구를 위한 용역이나 시행사, 금융사, 신탁사, 시공사 섭외도 해주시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당연히 해드립니다. 당연히 소개도 해드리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업체들을 알기 때문에 서로 경쟁 입찰해서 거기서 선정하도록 해드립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어떤 재건축을 위해서는 보통 시행사를 섭외해서 미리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행사가 건축설계사, 금융사, 신탁사, 심지어는 시공사까지도 다 섭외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시행사들이 저에게 많이 의뢰하시기 때문에 이런 시행사도 많이 알고 여러 군데 알고, 또 금융사는 뭐 더더욱 더 많이 알고, 신탁사는 국내에서 이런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신탁사가 몇 개 안 돼요. 그리고 전부 자문 현장마다 각각의 신탁사가 있기 때문에 연결해서 경쟁해서 입찰할 수 있게끔 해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공사야말로 여러분들이 말씀 주시는 1군, 2군, 심지어 3군 이하까지도 전부 다 있습니다. 편하게 섭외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마지막 질문. 재건축 사업을 하면서 저희 소유권을 신탁한다고 하는데 신탁하면 위험한 것이 아닌가요? 사업이 실패해서 소유권이 공매 처분될 수도 있나요? 자, 이런 질문들 주시고요. 이것들 당연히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재건축 사업은 이 사업의 성공률, 이것을 보고 가셔야 되는 것이에요. 질문 중에 첫 번째, 신탁 여부. 신탁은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 등기가 멸실되고 새로운 등기를 넣을 때 신탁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신탁을 하시되 이게 신탁회사에 신탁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어떤 위원회, 그 조합, 자치위원회, 조합, 사업추진 주체에다가 신탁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신탁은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그리고 만약에 신탁회사에 신탁했는데 사업을 실패했다. 이런 경우에는 신탁된 소유권을 가지고서 대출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대출에 대한 담보로서 공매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 없어요. 공매 처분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재건축을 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을 기하셔야 되고, 사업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그리고 이런 사업을 추진하는 시행사에 대해서 개런티 또는 어떤 신뢰가 있을 때 그때 추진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